총체질이네?
그런 느낌으로.
안녕하세요. 꼼나나 헤어 디자이너 소희입니다. 디자이너가 된 지는 한 2년 정도 되었습니다. 좀 귀찮은 일일 수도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침체되어 있고 재밌는 걸 해보자 하고 하게 된 것 같아요. 샵 안에만 있으니까 다른 디자이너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그 생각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여러 사람들 생각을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게 더 기대가 돼요.
약간 츤데레의 정석? 네. 하나하나 저의 잘못된 점들도 잘 집어주시는 것 같고 그런 것들 놓치지 않고 나중에 디자이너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더 완벽한 디자이너 되는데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채찍질도 많이 하지만 당근도 되게 정말 잘 주시는 그런 선생님이셔서 고객님들한테 항상 다른 서비스를 해드리려고도 하고 조금 더 정성을 다하는 모습들 되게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.
미술 하다가 원래 메이크업 관심이 더 많았는데 대학교 선생님 추천으로 이제 헤어를 하게 됐는데 메이크업보다는 헤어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게 더 재밌어서 하게 된 것 같아요. 사람 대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고 같이 대화하고 제 감정을 컨트롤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딱히 꿈을 크게 가지지 않는데 스텝 때도 너무 디자이너만 바라보면 금방 지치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날 하루하루 그냥 최선 다하고 나한테 부끄럼 없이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저의 그런 꿈 아닌 꿈 같은 것 같아요.